그 다음에는 대학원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2018년에 석사를 도전하게 됩니다.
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.
대학원은 뭐 하는 곳이죠? 하면 이렇게 이런 짤이 있더라고요. 대학원 가지마. 소년이 잘못하면 소년원에 가고 대학생이 잘못하면 대학원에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전 요즘에 취미가 이렇게 대학원 짤 모으는 게 약간 취미예요. 뭐 생명끈 줄이고 가방끈 늘린다 뭐 이런 말 되게 저장하고 막 일부러 보면서 웃고 그래요. 그래서 대학원은 뭐 하는 곳이죠? 하면은 어떤 대학 생활과는 달리 대학원은 논문을 쓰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학교를 다닐 때 학점으로 판단이 되는 것처럼 이 대학원에서는 학점도 따로 있지만 논문의 질과 논문의 양으로 그 사람을 많이 평가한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대학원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없죠? 그리고 제 앞에 이 짤을 보여드려서 대학원에 간다고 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대학원에 관심 있으세요? 없죠, 없죠. 그래서 <laughs> 혹시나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분명 이 중에서 한 명은 가게 돼 있어요. 제가 확실히 알아요. 왜냐면 제가 4월이랑 10월쯤에 대학원 지원하는 기간에 한 진짜 15명씩 물어봐요, 저한테. 대학원 어떻게 지원하면 돼? 아, 나 결국에는 대학원 가게 됐어 라는 말을 꼭, 꼭 듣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때 아, 내가 3년 4년 뒤에 아, 그때 대학원 안 간다고 했었는데 역시 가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분들이 이 중에 한 명은 있다라고 <laughs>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일단 대학원에 가게 된다면 짧게 소개시켜드리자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분야 찾기. 이 체육대학 안에서도 인문계와 자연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여러분들이 아직 수업을 가서 들으신 분은 없죠? 학교에 가서. 아, 있으세요? 어디 학교예요? 아, 동국대요. 이렇게 두 가지로 주로 체육계열에서도 <laughs> 어디 학교세요? 어디 학교세요? 어디 학교세요? 아, 한양대학교. 아. 이렇게 두 가지로 주로 나뉘어요. 그 교수님 중에서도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하나씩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사회학 분야의 전문가도 있고, 뭐 생리학 분야에도 전문가가 있고, 이 분야 중에 내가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 수업을 듣다가 보면 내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딱 성적에 보면 딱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 노인체육복지라는 수업을 들었을 때 와, 이거 너무 재밌다. 그리고 아, 이거 블루오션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처음에 석사를 지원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이 사회학 분야였고, 그래서 그 논문과 관련된, 그 관련된 논문들을 계속 찾아보게 됐고, 이제 내가 좋아하는 논문을 찾아볼 때 저자가 계속 겹쳐요. 아, 이 교수님이 진짜 내가 관련된 분야를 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고, 이제 그 교수님을 찾아뵙고 컨택하고 상담을 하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되게 됩니다. 여러분들 대학원 얘기 나오니까 되게 시큰둥한데 이 중에 한 명은 걸리게 돼 있어요. 이 중에 한 명은 같이 가게 되어 있으니까 한 4년 뒤에 봅시다.
그래서 대학원은 뭐 하는 곳이죠? 대학원 졸업하면 어떤 걸 하죠? 라고 보시면 대학원을 졸업하면 주로 여러분들 교수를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연구원이 된다거나 회사원이 된다거나 이런 범위 안에 갖춰져 있습니다. 근데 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갇혀지지 말고 내가 교수가 안 되면 어떡하지? 교수가 안 되면 그냥 가방끈 긴 그냥 박사일 뿐이네? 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최대한 아직도 지금도 노력 중이지만 이 안에 갇히지 않고 조금 더 반경을 넓혀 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 그래서 그 노력 중에 하나가 그 경희대 선배가 어느 날 전화가 와요. 야, 너 스포츠 사회학 한다 그랬지? 너 혹시 인간 강사 안 해볼래? 이러는 거예요. 생활체육 스포츠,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아시는 분 있나요? 그 자격증에 인간 강사로, 취직은 아니지만 강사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플랫폼에서 직접 이렇게 스포츠 사회학을 강의하고 스포츠 사회학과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하고 기출문제도 풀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것 중에 인간 강사는 없지만 이렇게 제 스스로 반경을 넓혀가는 중입니다. 이렇게 자기 스스로 반경을 갖춰지지 말고 이렇게 우물안 개구리로 살지 말고 최대한 넓힐 수 있는 대로 넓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가능한 게 전 체대라고 생각해요. 체대는 오히려 이 응용 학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넓힐 수 있는 대로 무작위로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대라고 움츠러들거나 뭐 조금 학문이 조금 뭐 정체성이 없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너무 움츠러들지 말고 오히려 플러스 알파가 가능한 학문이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아, 나 어떻게 살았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아직도 할 일이 많이 남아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영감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지금 일요일인데 놀고 싶은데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. 그리고 고등학생들도 멘토한다고 들었는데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들만 여기 다 모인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의 그런 한계를 갖추지 말고 낮추지 말고 조금 더 넓혀가는 그런 체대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열심히 준비해 주신 이경은 박수 한번 주세요.